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은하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좀 소개해드릴 코인은 유니스왑 코인이고요. 요즘 이 코인으로 관련해서 문의가 정말 많아지고 있어요. 그 이유는 좀 최근에 제 연락 주신 분들 중에서 제 정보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을 좀 보신 분들이 워낙 좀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좀 다들 큰 기대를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번에도 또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나와서 이 자료를 좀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. 아직까지 시장에 공개가 되지 않은 핵심 호재가 좀 담겨 있어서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이 개미들은 절대 접할 수가 없는 정보더라고요. 요즘 우리 차트 분석이니 뭐 재료 분석이니 말이 많은데 결국 우리는 이 세력이 언제 움직이고 또 언제 또 올릴지가 또 어떻게 보면 핵심이잖아요. 제가 받은 이 자료에는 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, 목표로 설정된 가격대, 그리고 매수, 매도 타이밍, 그리고 심지어 펌핑 예정 시간까지도 정확하게 적혀 있습니다. 지금도 이 정보대로 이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고 저는 이제 그 흐름을 계속 체크하고 있는 상태예요. 그래서 이 정보는 여러분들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. 자, 지금 이 영상 내려가기 전에 혹은 너무 늦기 전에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요, 유니라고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. 24시간 언제든지 100% 무료로 자료 받아볼 수 있게끔 설정을 해놨고요. 이 자료 직접 받아보셔서 이 차트랑 비교 한번 해보시면 이 신뢰도며 정확도며 전부 다 확인하실 수 있고, 무엇보다 막막했던 매매가 좀 한결 명확해지실 거예요. 이제는 여러분들 감으로 찍는 매매가 아니라 이 데이터 기반으로 이 세력들 등에 올라타는 매매 하셔야죠. 여러분, 딱 5초만 시간 내서 문자 한 번만 남겨주세요. 그 5초가 여러분들 좀 수익으로 좀 이어지는 첫걸음이 좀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인사드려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